2025년 11월 27일 목요일 15시경 전남 고흥에 있는 박두영 사장님 두 번째 하우스에 와서 딸기 작황을 촬영하고 있습니다. 지금 이곳에는 그린톡톡과 청균맘마를 세 번 관주를 하고 엽면 시비를 두 번 한 작황을 찍고 있습니다. 2주 전에 제가 왔을 때 촬영한 것에 비하면은 잎이 진녹색으로 변했고 두툼하게 변했으며 꽃대가 처져 있던 것이 이제 평행선 쪽으로 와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앞으로 저 생각에는 2주 정도 더 관주하고 엽면 살포를 하고 나면은 잎의 개수도 한두 장 늘어날 것으로 생각이 들며, 그때쯤 되면 딸기의 크기가 지금 크기보다는 2배 이상으로 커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조금 전 해남의 황순철 회장님 하우스에 갔는데 그분 얘기로는 전년도보다는 딸기가 단단하고 당도도 더 있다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저희 그린톡톡을 모든 과일에 적용을 하면은 육질이 단단해지고 과피도 단단해지면서 맛이 좋아집니다. 당도도 올라갑니다. 지금 박두영 사장님 두 번째 하우스에서 촬영하고 있는데 잎이 너무 싱싱하고 좋습니다. 사모님 보시기에 2주 전보다는 뭐 기분이 하우스에 들어오면 어떻습니까?
그럼요. 올 때마다 어우, 딸기야 잎이 커졌네, 색깔이 진해졌네, 양분을 많이 먹네, 얼마나 기분 좋은데요. 그래갖고 진짜 아유, 하나님 사장님 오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다고 기도해요.
아, 예.
<laughs>
저희들도 제품이 팔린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농부가 부자 될 때까지 저희들이 지원하는 것이 회사 방침이거든요. 그래서 열심히 찾아가가 또 의논 드리고 또 여기 계시는 사장님 분이 노력하는 대가만큼 그 이상으로 딸기가 많이 열리고 또 소출도 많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.
진짜 맞아요. 아이고, 감사합니다.
예, 예, 예.
많이 도와주세요. <laughs>
사장님은 그게 저희들 그린톡톡하고 미생물을 처방하는데 어려움은 없습니까?
특별히 어려운 건 없는데 그 처음에 배양하고 나서 찌꺼기를 걸러내는 것이 약간 좀 저로서는 좀 힘들더라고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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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렇게 하면은 이게 뭐 점조 호스에 신경 안 써도 되고 좋은데 해나면은 가니까 그것도 안 그러고, 예, 안 그러고 그게 혼합통에다가 그걸 바로 딱 부어가 넣고 그린 톡톡과 같이 부어 갖고 그게 원수에서 올라오는 프로트를 딱 들고, 그래 물이 안 들어오니까 그 들어있는 양 그거 다 쓰고, 그 다음에 물 쬐매 해갖고 또 넣고, 그 다음에 B통에 이제 다시 B 라인에 들어가고 이렇게 해서 7통을 그렇게 밀어 넣는다고 오늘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
그러니까, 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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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 나가 있구나. 예.
그래 하루에 3번을 관주하는데 지금 최 회장님은 첫 번째는 양액 그대로 밀어 넣고, 두 번째 저희들 거 밀어 넣고, 세 번째 또 양액 그대로 밀어 넣고 이러면은 찌꺼기 소재 다 하고 이러니까 라인에 한 번도 신경 안 썼다, 지금까지 2개월 동안 <laughs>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. 이제 그런 방법도 서로 공유를 하면은 농사 짓는데 좀 편할 것 같아요. 예, 지금까지 고흥에 있는 박두영 사장님 두 번째 하우스에서 촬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